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나갈 텐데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선지서들, 선지자들은 우리는 학, 신학적인 용어로 이렇게 부릅니다. 문서 선지자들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혹시 이 표 기억나십니까? 이 표 드렸을 때 보면 우리가 잘 모르는 어, 선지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 스마야라든지 아사랴, 하나니, 아하시엘, 미가야 뭐 이런 사람들은 사실 성경책에 아주 짧게 이름만 언급된 선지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역사 시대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이 시대에 많은 선지자와 많은 예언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전제해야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특별하게 이렇게 글로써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했던 사람들을 문서 선지자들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 문서 선지자들을 함께 살펴볼 텐데, 그동안 이미 사실은 그 배경은 우리가 역사서에서 다 했던 것들이에요. 분열왕국 중기라고 하는 거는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나뉘어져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진 이후에 그 중간 시대쯤에 활동했던 선지자들. 그리고 분열왕국 말기라는 얘기는 북이스라엘 멸망할 때쯤, 그때쯤에 활동했던 선지자들. 그리고 남왕국 잔존기라는 얘기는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사마리아가 완전히 함락된 이후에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순서를 조금 이렇게 바꿔놨, 바꿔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겹쳐놨는데, 요, 이렇게 겹쳐놨다는 얘기는 요 시기와 요 시기를 동시에 경험했던 사람들이 저런 선지자. 예를 들면 이사야 같은 경우는 히스기야 때까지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히스기야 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거든요. 그러니까 멸망의 소식도 들었고 멸망도 아마 보았을 겁니다. 그런 선지자들이고, 그 다음에 와, 어, 이제 완전히 멸망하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남유다의 멸망을 눈으로 목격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그가 썼던 노래가 예레미야 애가서인데, 어, 그렇게 멸망했던 것을 보았던 사람. 그리고 어, 오바댜, 그 멸망하는 그 즈음에 오바, 오바댜는 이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에 또 심판을 선언하는데, 그 왜 에돔을 어, 심판을 선언하는지는 다음 주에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다니엘을 비롯한 에스겔 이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썼던 어, 선지서가 또 에스겔서와 다니엘서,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쓰여진 책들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그리고 학개와 스가랴는 동시대 사람이고, 학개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예언을 했지만 스가랴는 긴 시간 동안 예언을 했다라고 하는 차이점을 갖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선지서들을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차이점은 뭐냐면, 어, 요나라고, 아니, 저 요엘이라고 하는 성경책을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분열왕국 중기냐, 분열왕국 말기냐, 아니면 저 이후에 포로 귀환 이후냐, 이걸 갖고 학자들은 여전히 노, 논쟁을 벌이고 있고, 이 나훔이라는 책도 언제 쓰여졌느냐 사실 아직도 논쟁이 되고 있는 책들이에요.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표현한 이유는 이렇게 그냥 쭉 순서대로 이해하시면 훨씬 더 기억에 남고 하기 때문에, 대신에 그 논란의 배경이 있는 것들은 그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그림을 첫 페이지에 여기 프린트에 있죠. 그래서 요 그림을 좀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아, 이런 시대에 이런 선지자들이 활동했구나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녹색으로 제가 표현한 이 선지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눈치 혹시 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왜 제가 녹색으로 해놨을까요? 요나, 나훔, 오바댜. 차이점은 다른 선지자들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향해 메시지를 전했던 사람들이에요. 반면에 요나는요, 니느웨로 갔죠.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로 갔고, 나훔은 역시 니느웨의 심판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저 오바댜는 에돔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즉 이방을 향해서 메시지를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들이 요 세 부류의 선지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나 같은 선지자는 당시 사람들이 볼 때는 독립투사처럼 보였을 수도 있다는 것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요나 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니느웨라고 하는 땅은 우리 옛날에 일제시대 때 누가 일본 가가지고 메시지 전하라고 하면 누가 가겠어요? 그 나라 사람들 품어야 됩니다. 일본 사람들 사랑해야 됩니다. 오늘날 지금 이천십구 년 지금 오늘 며칠이죠? 아니, 구월, 구월, 구월 십팔 일이죠. 구월 십팔 일 오늘 일본을 사랑해야 됩니다라고 메시지 던지면요, 우리나라 국민의 다수는 저한테 돌 던질 거 아니에요. 이미 그 나라가 우리나라에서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고 이런 여러 가지 불이익하고 이기적으로 하는데 어떻게 그 나라를 사랑하고 그 나라 또한 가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 여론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일하게 그런 배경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머릿속에 두고 오늘 이제 쭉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는요, 원래 그 성경대로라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 다음에 호세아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연대순으로 오늘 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갈 거냐면, 오늘은 그 북이스라엘의 멸망할 때까지 고즈음에 활동했던 선지자들을 어, 이렇게 쭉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욜, 욘, 암, 호, 미사. 아, 무슨 카톨릭 미사 이름 같은데, 예, 그리고 여섯 권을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요엘서부터 저 뒤에 있는 이사야까지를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뒷부분에 있는 나훔서부터 이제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나라가 멸망한 이후의 일들을 그때 선지자들은 뭐라고 외쳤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런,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기 전에 선지자들이 외쳤던 메시지가 무엇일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나라가 한, 하나가 멸망하고 하나가 남았는데 그때에 선포되었던 메시지의 공통점은 무엇인가를 또 살펴봐야 되고, 마지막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그 이후에 돌아왔을 때 그들이 외쳤던 메시지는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이제 구약 다 띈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걸 좀 눈여겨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엘부터 나갈 텐데요. 요엘서 페이지 일 페이지입니다. 요엘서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엘이 언제 기록되었는지를 이 말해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요엘이 호세아 다음에 나오는 책이에요. 근데 보통 소선지서는 구약학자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연대기 순으로 기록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요엘은 전기에 기록된 게 맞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예외는 그 뒤에 있는 것처럼 미가가 오바댜보다 앞에 있고 호세아가 아모스보다 앞에 있는 요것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연대기 순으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요엘 역시도 연대가 헷갈릴 때는 그냥 이 큰 법칙에 맞춰서 이 전반기에 기록된 걸로 보는 게 맞다라고 해서 전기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왕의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와요, 요엘서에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로 추측할 수 있어요. 왕이 없었던 시대이거나 아니면 거기 뭐라고 해놨습니까? 왕의 영향력이 굉장히 약했던 시기. 그 시기가 언제냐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던 요아스 때거든요. 그래서 요아스 때든지 아니면 포로로 끌려간 그때가 요엘서의 기록 시기가 아니었을까 추측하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이 요엘서는 독특하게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마리아나 이런 걸 언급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서 알 수 있는 결론은 뭐예요? 북이스라엘이 멸망된 이후에 기록되지 않았을까라고 이것도 추측일 뿐입니다. 자, 그다음 네 번째는 예루살렘 성벽이 요엘서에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두 가지로 추측할 수 있죠. 성벽이 있었던 때든지 아니면 나중에 멸망했다가 성벽이 재건된 그 이후든지. 그래서 두 가지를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성전에서 예배가 드려지는 것으로 보아서 역시 동일하게 성전이 있던 때든지 성전이 재건된 때든지 이렇게 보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땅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일 수 있었다라는 얘기는 포로기 직전이나 포로기 이후같이 그 땅의 인구가 비교적 적을 때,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두가 모였다라는 얘기는 그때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요엘서의 시기에 따라서 어떻게 하냐면 초기 연대설, 아까 얘기했죠. 왕이 있었 거의 없, 없는 시기니까 요아스 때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요아스 때가 맞다면 요엘은 호세아보다 앞선 최초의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문서 선지자죠. 자, 두 번째 중기연대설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하기 직전의 상황에 그때 기록되지 않았을까. 이것도 굉장히 맞는 근거들이 많아요. 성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성벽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근거들이. 그리고 후기연대설은 바벨론 포로 이후 페르시아 제국 시대, 그러니까 그 바사 시대죠. 그때 좀 기록되지 않았을까. 이것도 맞는 게 바사왕 고레스 이후에 예루살렘이 회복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가 아니었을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근데 이 세 번째 연대설을 가장 이렇게 많이 지지하는 건 제가 거기 각주에 드러났지만 삼 번에 보시면 여호와께 수종드는 이런 단어들을 비롯한 몇 가지 단어들은 사실 그 이전에는 잘 사용되지 않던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요때에만 사용되었던 단어가 이때 쓰인 거죠. 예를 들면 뭐 제가 뭘 문서, 나중에 한 백 년 후에 문서를 봤는데 거기에 단어가 핵사이다 이런, 이런 단어가 있었어요. 핵사이다 뭔지 아시죠? 사이다 먹으면 이렇게 속이 뻥 뚫리는 것처럼 거의 가스활명수보다 훨씬 더 센, 그래서 핵폭탄과도 같이 뻥 뚫어주는 사이다 해서 핵사이다잖아요. 근데 이 핵사이다라는 단어를 조선시대에 썼냐고요? 썼습니까? 핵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었잖아요. 사이다도 없었잖아요. <laughs> 사이다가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보아서 이때가 기록된 게 아닐까 학자들은 추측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쭉 보니까 저는 이 의견이 맞는 것 같아요. 요엘서에 나오는 실제 사건들이 있어요. 메뚜기 재앙이라든지 이런 사건들이 남유다 역사상 메뚜기 재앙이 여러 번 있어요, 기록에. 그런데 그 모든 걸 종합해 볼 때 이 요엘서에 나타나는 실제 사건은 요아스 왕의 영향력이 굉장히 약했던 그 시기에 일어난 일이지만 기록은 그 후에 하지 않았을까. 구두로 전해지다가 이제 이렇게 다 이제 다 합쳐놓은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게 아, 그냥 그렇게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요엘서, 그래서 요엘서의 배경이 어떤 시대였냐면 제가 거기 이제 보면 아, 박스로 해놨는데 여러분 그 요시, 그 요시야래요. 요아스라는 왕 아시죠? 요아스. 몇 세의 왕이 됩니까? 일곱 살의 왕이 되잖아요. 육 년 동안 어디에 가 있어요? 악랄했던 여왕 아달랴가 할머니인데 어쨌든 그 할머니가 모든 남유다의 씨앗을 다 죽이려고 할 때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를 성전에 숨깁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육 년 동안 제사장의 영향력에 있다가 이제 일곱 살이 되는 해에 이 여호야다가 머리를 써가지고 이 온 지역에 왕의 씨가 있다. 이게 진짜 왕이다라는 걸 반포하고 왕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성경을 우리가 역대기나 열왕기 읽으면 아, 제사장 여호야다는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구나 하면서 이 남유다 다윗의 씨를 이어갔던 사람이고 이렇게 좋게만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호야다는 좋은 사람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늘 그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어, 칼비, 깔뱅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에요. 근데 뭐가 문제예요?
칼빈주의가 문제예요. 이해되십니까? 자연도 항상 좋은 거예요. 자연주의가 문제죠. 이해되십니까? 이거랑 마찬가지로 여호야다라는 사람은 굉장히 훌륭했어요. 그런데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항상 문제였습니다. 왜 문제가 됐냐면 제가 거기 이제 써놨는데 여러분 성직자가요, 이, 이 남유다 이스라엘 사회에서의 제사장이라는 얘기는 모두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신정국가잖아요. 왕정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더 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제사장이 갖는 힘은 어마어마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때 왕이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적격하지 않은 왕으로 아달랴가 있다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식 왕으로 다시 왔는데 그 왕이 여덟 살, 아, 일곱 살밖에 안 된 거예요. 그럼 누가 그 나라를 다스리겠어요? 여호야다가 다스리겠죠. 여호야다는 직분이 뭐예요? 제사장이에요. 그러면 왕권이 세겠어요? 제사장권이 세겠습니까? 제사장권이 세죠. 그런데 여러분 한쪽으로 이 권력이 몰리면 항상 거기에는 어, 계급 구조가 생기고 거기에서는 타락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거기 써놓은 것처럼 성직자가 권력을 얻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경건한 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권력 남용에만 관심을 뒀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권력을 이용해서 부귀영화를 추구하고 세금을 걷어들이는 그 걷어들인 성전 수리 비용을 개인적으로 사용했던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요시야가 어떤 일을 합니까? 개혁을 해요. 우리는 선한 왕으로 기억하잖아요. 어떻게 개혁? 아, 자꾸 요시야래요. 요아스죠. 요아스가 어떤 개혁을 합니까? 사람들이 성전에 내는 세금을 제사장들이 함부로 건드릴 수 없게 만들어 놓는다고요. 돈줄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 성전 앞에다가 이렇게 돈을 넣을 수 있는 궤를 놓고 거기다 직접 돈을 넣고 그 돈으로 성전을 수리하게 했다고요. 이 얘기는 제사장들이 가지고 있던 힘을 이제 요, 요아스가 다시 왕권으로 가지고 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거기 있는 것처럼 이제 그때부터 제사장들의 힘이 뺏기니 얼마나 또 그 안에서 많은 알력 다툼이 있었겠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시 왕의 편에 서야 된다, 아니다, 우리끼리 다시 해가지고 제사장의 힘을 불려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론들이 그 가운데 없었겠어요? 그런 복잡한 일들이 있었던 시기가 요아스 때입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선한 왕이었지만, 그 여러분 역사서 할 때 우리 함께 나눴지만 처음에 선한 왕이었지만 끝까지 선한 왕이 있었습니까? 거의 없었잖아요. 다 변심하거나 아니면은 히스기야처럼 이상한 짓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요? 나가서 괜히 싸우지 말라는데 싸우다가 죽고 므깃도에서 죽잖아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그런 것들을 보면 선악, 처음부터 끝까지 선한 왕은 거의 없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요아스도 역시 변심을 해요. 여호야다가 죽습니다. 그래도 그 삼촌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살아계실 때까지는 듣는 척 했어요. 아무리 제사장의 힘을 줄이고 했다 하더라도 살아있을 때까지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자 어떻게 합니까?
다시 이, 이 뭐라 그래야 돼요? 나쁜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왜 요아스가 그렇게 잘 가다가 나쁜 길로 갈 수밖에 없었을까? 그래서 이건 뭐 그냥 이거는 여기 있는 것처럼 제가 이건 개인적인 사견인데, 어, 사실 요아스가 하나님을 잘 알았기 때문에 종교개혁을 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거긴 다 정치적인 어떤 마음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권력을 가져오고 싶어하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가 신앙이 변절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의 아버지도 그랬고, 아버지가 아하시야죠. 아버지도 그랬고 할머니도 그랬고 다 핏줄이 어디에서 왔어요? 어디가 섞였습니까? 북이스라엘에서 왔다고요. 그 영향력을 아마 무시하지 못했을 거다라고 이제 추측만 할 뿐입니다. 왜 변심했는지는 본인만 알겠죠. 그러나 드러난 사건들로 보면 그 가운데 탐욕, 즉 욕심이 잉태되어 사망을 낳았다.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게 요아스의 삶이었습니다. 이럴 때 요엘이 이제 메시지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첫 번째 뭐 메뚜기 떼가 올 거다. 그 다음에 과거에 가뭄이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 아니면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심판이 있을 거고 회개하면 복이 올 거야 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요엘서 하면은 그 그거 생각하죠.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사도행전에서 이거 이 장을 그대로 인용하거든요. 성령을 많이 생각하는데 요엘서의 주제는 성령이 아닙니다. 요엘서의 핵심 주제는 뭐냐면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에요. 하나님의 날. 근데 그 여호와의 날이, 여러분들이 이제 소선지서를 읽어갈 때는 이 단어가 많이 나올 겁니다. 여호와의 날. 이, 이, 이 말이 많이 나올 텐데 이 여호와의 날은 항상 보면 선택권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회개하고 자복하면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회복의 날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끝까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쭉 간다면 그날은 심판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요엘서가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여진 거예요. 메뚜기 그 재앙이 기억나냐? 메뚜기 그걸 계속 생각하게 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우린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엘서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날 그리고 미래에 회복될 유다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미래에 회복될 유다의 모습 가운데 이 성령이 예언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